군민 모두가 행복한 활력 넘치는 고창 소식. 이천이십사 년 고창군 소식지 이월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고창 버스터미널을 복합문화 공간으로 새롭게 바꾸는 터미널 혁신지구 국가 시범사업에 국가공기업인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뛰어들었습니다. 엘에이치 전북지역본부는 일월 말에 고창 혁신지구 기본구상 용역을 수행할 업체를 선정하고 본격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해양수산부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심원면 하전권역에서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을 시행합니다. 어촌 돌봄 스테이션과 주거 스테이션, 리폼 스테이션 설치 및 마을 골목안길 경관 개선 등이 이뤄질 전망입니다. 재난상황 알림 문자 발송 서비스 신청 안내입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며 신청 장소는 읍면사무소 고창군청 홈페이지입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안전총괄과 재난관리팀으로 주시길 바랍니다. 한국관광공사와 고창문화관광재단이 서해랑길 고창 구간 주변의 다양한 관광자원의 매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연계 프로그램 운영 여행사 공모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고창고인돌박물관이 이월 이십일까지 장애인과 영유아 부모들의 편의를 위해 관련 시설을 정비합니다. 박물관 입구에 점자블럭을 설치하고 수유실 세면대와 장애인 화장실 설비 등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고창사랑 상품권 백만 원 구입하시면 십만 원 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설을 맞아 이월에만 고창사랑 상품권 구매 한도가 백만 원으로 상향됩니다. 국내 최초 와인글라스형 미항인 고창 구십포항에 수산물 위판장이 생긴다는 소식입니다. 총 공사 금액은 사십칠억 원 상당으로 수산물 위판장과 식품가공공장, 로컬푸드 판매 그린생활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고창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출산과 육아를 응원합니다. 다양한 고창의 출산 및 육아 혜택을 확인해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고창군 인구 증가 지원사업 전입 축하금 지원 안내입니다. 신청 요건 충족 시 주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방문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주택화재 피해 군민들에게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화마로 소중한 보금자리를 잃은 주민에게 위로를 전하고 빠른 복귀를 응원합니다. 이달의 고창 행사는 안내해드립니다. 제사십삼 회 고창오거리 당산제가 이월 이십삼일 저녁 고창읍내 중앙당산에서 열립니다. 고창오거리 당산제는 민족 명절인 설부터 정월 대보름까지 고창읍 동서남북 네거리를 수호하는 당산의 당제를 정월 초사흘과 초팔일에 지냅니다.
아름다운 부자 김장하 취재기, 줬으면 그만이지 저자 김주환 기자 초청 강연회 소식입니다. 관심 있는 사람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장소는 책이 있는 풍경 인문학당입니다. 고창군이 판소리 성지 고창 K컬처, K팝의 본향으로 위상을 높이기 위해 이천이십사 신재효 판소리 공원 프로그램을 운영한다는 소식입니다. 고창군 통합 온라인 쇼핑몰 고창마켓이 전북특별자치도 출범과 함께하는 설맞이 할인 이벤트를 이월 십육일까지 진행한다는 소식입니다. 상하농원이 갑진년 청룡의 해인 설날을 맞아 다채로운 이벤트를 엽니다. 또한 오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농원 곳곳마다 스탬프 미션도 진행한다는 소식입니다. 사서 추천 이달의 도서를 알려드립니다. 고창향토 시인들이 만든 고창 시맥회에서 엮은 첫 번째 시집 고창시맥입니다. 시인들의 시선으로 보는 자연 및 일상생활 등을 소재로 칠십여 편을 담고 있습니다. 사진으로 보는 고창, 초대 작가 박현규님의 세계유산 도시 고창을 찾은 천연기념물 황새입니다. 군민과 소통하며 화합하는 열린의회 고창군 의회 이천이십사 년도 시무식 개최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의정활동 방향을 제시하고 각오를 새롭게 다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군민과 소통하며 화합하는 열린의회 고창군 의회는 지난 일월 사일부터 이틀간 새해 첫 회기인 제삼백삼 회 임시회를 열었습니다. 주요 업무 보고 및 상임위원회별로 안건 심사, 총 세 건의 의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군민과 소통하며 화합하는 열린의회 고창군의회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이 개설되었습니다. 다양한 영상 콘텐츠 제공과 함께 군민 생활과 밀접한 각종 정책, 유익한 생활 정보 등을 전하며 군민과 소통할 계획입니다. 군민과 소통하며 화합하는 열린의회 고창군 의회는 제삼백사 회 임시회를 이월 이십일 개회하여 이월 이십팔일까지 구 일간의 일정으로 개최할 계획입니다. 군민 모두가 행복한 활력 넘치는 고창 소식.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고창군 이월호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